어서오세요. <clears throat> 부탁드립니다. 어서오세요. 스타킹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제 방 처음 오신 거죠, 스타킹님? 어서오세요. 인사 부탁드립니다. 제가 남자일까요? 여자일까요? 한번 맞춰보세요. 요즘은 남자도 이렇게 머리 길고 다니나 봐요? 트랜스젠더 같아요? 근데요, 트젠이 왜 트젠 같아요? 제가 그걸 물어보고 싶어서. 제가 어딜 봐서 트젠 같아요, 마홍도님? 어서오세요. 인사 부탁드립니다. 얼굴은 남자인데. 네, 스티브님. 목소리가 여자라고요? 제가 가슴이 작게 생겼어요, 스티브님. 그렇게 생각하시면 저는 대답을 해드릴 수가 없네요. 제가 직접 보여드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 거니까요. 글쎄요, 작은 편도 아니고, 큰 편도 아니고, 그냥 뭐라 말하지? 그냥 보통이에요, 보통. 스티브님. 눈곱 꼈다고요? 저 이거 눈곱 낀 게 아니고요. 화장이에요.
네, 꾸랄라라님. 개 빠았다는 게 못생겼다는 뜻이에요, 꾸랄라님? 네, 스티브님. 그런 거는 왜 물어보실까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자꾸 인상을 써줘서 죄송합니다. 스티븐 제라드님, 그게 무슨 뜻이에요? 제가 모르는 단어라서 제가 조금 이해가 안 돼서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방금 말씀하셔서 알겠는데, 제 나이가 어린 나이가 아니라서, 근데 갑자기 저 생각지 못한 질문들을 많이 하셔서 제가 좀 당황스럽네요. 스티브님.
보통 방송 켜면 못생겼다, 이쁘다, 뭐 하고 있냐, 아니면은 무슨 시간인데 뭐 하고 있냐, 그런 얘기들 하시거든요. 그니까요, 스티브님. <coughs> 아까 제 얼굴도 남자 같다 그러시고, 트젠 같다 그러시고. 아니요, 그건 아니죠. 네, 너무 집요하게 물어보셔서. 매너대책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기꺼 조아님, 반갑습니다. 네? 예, 공원에 쉬는 시간이라 나왔고요. 이따 들어가 봐야 돼요. 여러분, 잠시만요. 충격받아가지고. 충격받았어요, 저. 잠시만요. 여자 맞고요. 감사합니다, 스티브님. 그것도 무슨 말이에요? 렛미인이 뭐예요, 마음도님? 속옷 색깔은 여러 가지 색깔 있어요. 이쁜 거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렛미인이 무슨 뜻이냐고요? 인터넷에서 검색해봐요. 예, 제가 사무실 들어가면 한번 검색해 볼게요. 충격받는 내용이 아니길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스티브님, 감사합니다. 다들 점심은 드셨나 모르겠네요. 점심시간인데.
어서오세요. 지금 공원이 이렇게 생겼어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물어보셔도 되고요. 고민 상담해드려요. <clears throat> 님의 긍정적 마인드를 배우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긍정적이 될 수 있나요? 물론 사람이 어두운 부분은 다 있죠. 어둡고 힘들고 슬픈 부분은 슬픈 그 감정은 다 가지고 있는데, 그거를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이제 내색은 안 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되도록이면 이렇게 <clears throat> 웃으시려고, 얼굴을 조금, 말씀은 긍정적이 된다는 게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바꾸기는 어렵지만, 이렇게 조금 얼굴 표정이라도 조금, 저도 지금 상태는 안 좋거든요, 얼굴 표정이. 그러니까 좀 웃는 인상을 좀 씌워주셔요. 다른 사람들께. 웃는 인상을. 웃는 인상을 심어주시면 그나마 긍정적인 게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사람이 이렇게 안 좋은 소리를 하실 때는 이제 같이 맞대응을 하지 마시고, <clears throat> 이게 나한테 왜 그런 말을 할까, 이렇게 얘기를 듣고 나서 나한테 뭐 기분이 상했니, 아니면은 내가 뭐 실수했니, 잘못했니, 뭐 이런 걸 먼저 이렇게 물어보시고, 그래야지 나에게 뭐 나쁜 말을 했다고 내가 그 사람에게 똑같이 대한다는 거는 그거는 이제 나쁘게 말해서 못 배운 거거든요. 이제 그 사람도 나에게 무슨 상처를 받았거나 서운한 감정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를 한 건데, 그런 것만 잘 조심하시면, 네, 긍정적인 마인드 <clears throat> 고쳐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하나씩. 저도 이제 그렇게까지 긍정적이게 살진 않은데, 예, 뭐 일부러 노력하는 건 아니고요. 그래도 남 보기에 좋은 인상은 줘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가 좀 너무 부정적이다, 힘들다 그러시면은, 책 있잖아요. 좋아하는 책을 하나, 아니면은 이렇게, 인간관계라든지, 아니면은 종교적이라든지, 내가 좋아하는, 관심 있는 그런 책을 하나 사서 한번 시간 날 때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조금 도움이 되실 수도 있겠네요. 네, 그 얘기를 왜 하신 건지는 저도 모르겠는데, 너무 힘들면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제가 지금 감기가 조금 있어가지고. 아, 렛미인이에요? 이쁘다고 해주셨다고요? 예, 감사합니다. 수치무님. 그리고, 이거 하나는 있는데, 다른 사람 보는 앞에서 이렇게, 뭐라 말할까, 이렇게 쉽게, 신경질 부리거나 화내거나 그런 거는 이제 안 해야 된다는 거. 그것만 조심하시면, 화내고 신경질 나고 그래도 이제 그건 혼자서 그래야지, 다른 사람이 보거나 하면은 이제 안 좋은 인상을 주기 때문에 그것도 조심하시면, 예, 좋은 인상으로 남으실 겁니다. 그나마. 어제는 날씨가 너무 이렇게 서늘하던데 오늘은 또 덥네요. 오늘은 바람도 안 불고 그러네요. 안 들어오려다 열받아서 들어왔다. 우만동님 반갑습니다. 아, 닉네임 바꾸라고요? 닉네임 뭘로 바꿀까요? 바꾸게 되면? 추천 한번 해주세요. 어떤 닉네임으로 바꾸면 좋을지. 이 BJ 이쁨보다 더 좋은 닉네임이 있다면 한번 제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아, BJ 렛미인이요? 렛미인은 제가 아직 검색을 안 해봐서 무슨 뜻인지를 몰라서 그러고요. 오만동님 한번 추천 한번 해주십시오. 어떤 닉네임이 괜찮을지.
만동님 저 기다리고 있어요. 추천해주세요. 닉네임 좋은 거로요. BJ 이쁜 거보다 더 좋은 거면 제가 바꾸고요. 그렇지 않으면 저는 바꾸지 않겠습니다. 생각이 없거든요. 무만동님 계세요? <clears throat> 추천하면 <clears throat> 닉네임이 없는 걸로 알고 저는 BJ 이쁜 계속 쓰겠습니다. 그러면. 어서오세요. 인사 부탁드려요. 다들 말씀이 없으셔서요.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세요. 시청자님, 한 분 계시는데 누구실까요? 인사해주세요. 인사 안 해주시면 저 짝사랑하는 분인지 알겠습니다.
누구예요? 저 숨을 거예요. 말씀 안 하시면. 누굴까? 여자분은 아니시고 남자분이실 것 같은데 누굴까? 어서오세요. 인사 부탁드립니다. 누구냥? 누구예요? 오늘 나 방송 끄면 쪽지 보내요. 누구였는지, 어떤 분이셨는지.
어서오세요. 인사 부탁드려요. 꼭 쪽지 보내요. 나 누군지 궁금해요. 저 말없이 보고 계신 분. 알았죠? 쪽지 보내야 돼요. 누가? 우리 시청자님들 오면 다 인사하시는데 누굴까? 누굴까? 나 이제 들어가 봐야 돼요. 누군지 모르지만. 네, 어서오세요. 인사 부탁드립니다. 쪽지 꼭 보내요. 누군지 궁금하니까요. 저 그럼 방송할게요. 감사합니다.